너의 이름이 뭐야 너.
문이 닫힙니다.
네, 이게 준등기가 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지성이 yearbook 카드예요. 그 제가 재민이 yearbook 카드를 뽑았잖아요. 그 영상에서, 언박싱에서. 그래서 티친이 교환하고 싶다고 해서 교환했는데, 근데 지금 포장이 진짜 말도 아니게 아무것도 안 해놓고 포카 하나만 딱 넣어놨어요. 아씨. 여러분들은 이렇게 포장하지 마세요. 이러면 안 돼요. 맞습니다. 자, 잠깐. 아, 귀엽. 아, 오케이. 아, 간신히 뗐어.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귀엽다. 지금 수업 듣고 있거든요. 아, 귀여워. 헉! 야, 이거 너무 심하게 났는데? 야! 아, 잠깐만. 여러분, 뭐야? 야! 뭐야? 아, 여러분, 아, 이거는 뭐야? 얘는 원래 기스, 아니 원래 이렇게 접힌 거야? 여러분, 드디어 K타운에서 시킨 앨범이 왔습니다. 진짜 일주일밖에 안 걸렸지만 마음으로는 한 체감상 2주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일주도 정말 많이 걸린 거예요. 자, 뒷북이 진짜 오지게 심한데 일단 한번 뜯어볼 거고요. 하, 제발 그때의 기운을 받아서 지성이 정으로 뽑길 바랍니다. 제발 뽑게해주세요. 오케이. 제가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진짜 겁나 기다렸어요. 너무 기대되고요. 하, 너무 많이 기다렸고요.
배송 너무 오래 걸렸어요. 특전입니다. 오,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당황스럽. 저는 트위터 우유님한테 공구 탔고요. 정우 공구 하시는 분이에요. 이거 너무 귀엽죠? 특전이 겁나 많네요. 아, 귀여워. 정, 갱지. 이거는 그 투명 포토카드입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두 개예요. 이쁘다. 이 특전 겁나 이쁜데? 이거 정우 생일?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 지성이 포카. 예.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이쁘다. 이쁘긴 이쁘다. 버전 다르게 잘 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갈망 포카가 있거든요. 그 윈윈이 포카를 정말 갈망하고 있고요. 그 누워있는 거 아시죠? 일단 정우 지성 나오면 좋겠고요. 기를 불어넣고 불러보겠습니다. 페스트부터 뜯어볼게요. 정우야, 지성아 거기 있니? 정우야 거기 있지? 내가 꺼내줄게. 답답하지? 내가 꺼내줄게. 조금만 기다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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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Oh my god. 안 뜯겨. 아, 이거 뜯는 거 저 굉장히 소심해서 저 진짜 공구 다시는 시키나 봐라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우 지성이 나오면 이해 싹 가능입니다. 이거는 그 가사 지고요. 긴 말 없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안 봤거든요. 이거 쓸데없는 거. 여러분 이어보카드입니다. 아 잠깐만, 또 손 떨려. 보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먼저. 뭐예요? 헉, 핸들이입니다. 여러분. 아, 어떡해! 여러분 저 해찬 마크잡이거든요. 해찬이 나왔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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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늘 스페셜 있을 거거든요. 스페셜 있을 거거든요. 스페셜이 있을 거거든요. 없네. 보내주신다 하셨는데. 제발 정우야 여긴 있어라. 없어. 이것도 중복이네. 요. 아, 솔직히 딴 건 안 바랄게요. 중복만 없으면 좋겠어. 일단 첫 번째 해찬 핸들이 성공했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이죠 여러분? 네, 성공입니다. 지금 제가 아직 수업해야 되는데 그냥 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그 다음 앨범 빠릿빠릿하게 뜯겠습니다. 또 안 뜯기네요. 말 좀 들어야지. 손 떨려! 이거 찐이야. 진짜 떨려.
지금 엄청 떨리는데 엄청 자제하고 있거든요. 아, 뭐 똑같은 구성. 제발. 헉! 태일이, 태일이. 문태일씨, 달태일씨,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왔고요. 그렇게 저의 갈망 포카는 없었던 걸로. 여기 정우야 없지? 어, 있다! 정우가 있습니다. 아, 솔직히 나와라. 나와라, 정우야. 제발 나와라. 똑똑하겠습니다. 정우야, 지성아 거기 있지? 내가 꺼내줄게. 정우야, 지성아 제발 나와. 지성아, 정우야 제발 나와. 나와, 내가 꺼내줄게. 답답하지, 답답하지. 내가 꺼내줄게, 꺼내줄게. 아, 겁나 떨리는데요. 제가 지방진이라 오픈은 뛸 수가 없거든요. 일단 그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핸들이 잠깐만. 중복은 아니겠지? 아니겠지? 잠깐, 사실 중복이어도 상관없긴 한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감사합니다. 도영이, 도영이. 야! 아, 스페셜 보내주기로 하셨는데. 정우 여기도 있다. 지금 좀 목이 메는 상태고요. 네, 없고요. 여긴 있어야 된다, 정우야. 진짜 여긴 있어야 된다. 있어야만 해. 알겠지? 정우야, 지성아 제발 나와. 마지막이야. 내가 꺼내줄게. 나와, 나와. 알았지? 나와, 알았지? 지성아, 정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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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 있네, 이번엔 포카가. 내가 꺼내주겠다니까? 내가 꺼내주겠다니까. 일단 그 기본 구성이고요. 태일이. 해찬이. 아, 미친. 나 진짜 해찬잡인가봐. 실화야? 진짜 실화야? 미쳤다. 야, 어떡해. 나 개 겁나 성공했는데? 미친 거 아니야? 나 성공했어요, 여러분. 어떡해. 나 대박이야. 미친. 해찬이 풀 세트, 포카 풀 세트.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 대박이다. <gasps> 여러분, 이거 실화십니까? 실화십니까? 솔직히 성공한 거 인정? 인정하셔야죠. 와, 대박인데. 나 미쳤는데, 나?
태일이 근데 두 번 나왔어. 아, 이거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아니다. 이거 좀 아니다. 고맙습니다.